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러시아 타스통신은 지난 삼십일 일에 페루에서 열린 방위장비 전시회 시데프 이공이일에서 한국이 러시아가 최근에 선보인 체크메이트 전투기와 경쟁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처음으로 선보였다고 전하며 높은 관심을 내비쳤습니다. 올해 팔 회째를 맞은 시데프는 중남미 지역 최대 규모의 방산 전시회이며 시데프는 페루 국방부 주관으로 격년마다 열리며 지난 전시 때는 스물일곱 개국에서 백구십이 개 기업이 참여했으며 국내외 오만 명의 관람객이 참여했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중국의 제이 삼십일 등 경쟁국들의 수출용 오 세대기에 대항하기 위해 단발의 스텔스 전투기인 체크메이트를 지난 칠월에 선보였으며 러시아는 인도와 아랍에미리트, 베트남과 아르헨티나의 체크메이트를 수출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물론 러시아는 이들 사 개국 외에도 체크메이트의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로스텍의 체메조프 씨이오는 체크메이트의 도입 비용에 대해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삼천만 달러가 될 것이라고 밝혔지만 외신들은 체크메이트의 도입 비용은 지나치게 낙관적이라며 가격적으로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과 터키의 티에프엑스, 스웨덴의 그리펜 엔지과 경쟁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러시아가 새로운 전투기를 공개한 것은 미래 전투기 시장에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과 중국의 제이 삼십일 및 터키의 티에프엑스 등이 공급되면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오와 미그 삼십오와 같은 러시아제 전투기의 점유율을 빼앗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등장했으며 러시아가 미래에 공급하는 싱글엔진의 오 세대 전투기는 한국과 중국, 터키 등의 경쟁국들을 압도하겠다는 것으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전투기를 정치적 및 경제적으로 구입할 수 없는 나라들에게 체크메이트는 큰 대안이 될 수 있으며 이것은 결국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이십일의 강력한 라이벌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러시아가 시제기 발표를 올해 진행했으며 양산 시점도 케이에프 이십일과 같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잡은 것은 우연으로 보이지 않으며 러시아의 이번 체크메이트 전투기의 공개는 앞으로 등장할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러시아의 강력한 응답으로 생각됩니다. 참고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하고 있는 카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체 단가를 육천오백만 달러 정도로 예상하고 있으며 중국 에프씨 삼십일의 기체 단가는 칠천백만 달러, 터키의 티에프엑스의 기체 단가는 일억 달러 이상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체크메이트의 개발사인 로스텍의 체메조프 씨이오가 말한 대로 체크메이트의 기체 단가가 삼천만 달러에 공급이 된다면 체크메이트의 기체 단가는 케이에프 이십일보다는 두 배, 터키의 티에프엑스보다는 세 배 이상 저렴한 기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의 움직임에 관심을 보이는 러시아는 관영통신인 타스통신을 통해 페루에서 개막한 시데프 이공이일에서 한국이 체크메이트와 경쟁이 예상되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들여와 선보이고 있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즉, 러시아의 타스통신은 러시아 방위산업이 최대 텃밭인 남미에서 한국이 러시아보다 먼저 체크메이트와 경쟁할 가능성이 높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체크메이트보다 먼저 홍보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시데프 이공이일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실기를 들여온 것이 아니어서 엄청나게 프로모션을 시작했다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한국은 페루 공군의 케이티 원 기본훈련기를 공급한 실적이 있어 남미에서 판로 확대에 주력하는 한국을 러시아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러시아 타스통신의 보도대로 카이가 남미 시장에서 열심히 팔고 있는 것은 러시아가 경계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아니라 에프에이 오십입니다. 카이는 이번 전시회에서 티 오십 초음속 고등훈련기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그리고 수리온 기동헬기 등을 선보였습니다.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 성능 개량을 중심으로 페루 공군 수뇌부 및 사업 관계자 면담을 통해 항공산업 확대 방안에 대해 집중 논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카이에 따르면 최근 페루 공군은 최신 항공전력 교체를 검토 중이며 총 이십사 대 규모의 초음속 경공격기 획득 사업도 계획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수출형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공과 공대지 등의 무장 능력 향상과 항속거리 확장을 위한 공중급유 기능을 적용하여 진정한 multirole 전투기로 진화할 예정입니다. 카이는 지난달 십구일에 개최된 아덱스 이공이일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업그레이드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업그레이드는 도입국인 필리핀 공군의 성능 개량 요구와 말레이시아의 경전투기 사업에서 다른 전투기들과 경쟁하기 위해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한국 공군에 실전 배치된 에프에이 오십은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아홉 곳의 무기 장착대의 에이아이엠 나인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 등 최대 삼 점 칠사 톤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투행동 반경이 에프 십육의 절반 수준인 사백사십사 킬로미터 수준밖에 되지 않아 성능 개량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항속거리를 증대시키기 위해 공중급유 능력을 부여하기 위한 개조 작업에 나섰으며 프로브 방식의 공중급유 시스템을 생산하는 영국 코밤사를 주 계약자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의 무장 역시 방공무기 사거리 밖에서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는 중거리 정밀유도 무장 능력 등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공대공 무장으로는 영국 엠비디에이 아스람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대 사거리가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아스람은 타이푼과 에프 삼십오에도 탑재되는 최신 미사일입니다. 에프 십오 케이에 사용되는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의 최대 사거리가 삼십오 킬로미터라는 점을 감안하면 아스람은 에프에이 오십의 가시거리 밖 공중전 능력을 한층 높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중거리 공대지 무기로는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스의 타우러스 케이 투가 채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군이 에프 십오 케이에 탑재하는 타우러스 미사일을 소형화한 것으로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에서 사백 킬로미터로 줄어든 것 외에 나머지 성능은 타우러스와 동일합니다. 카이는 이러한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이천이십이 년부터 진행할 예정이며 말레이시아의 경전투기 사업에는 에프에이 오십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제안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이 요구하는 경전투기는 훈련기로서의 역할과 에프에이 십팔 디 및 수호이 삼십 엠케이엠 전투를 보완하는 능력이 모두 요구되기 때문에 한국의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 업그레이드 계획을 실행에 옮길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사업의 입찰은 지난달 시월 초에 마감되었으며 여섯 개의 업체가 입찰했다라고 말레이시아 언론은 전했으며 여섯 개 업체에는 한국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과 터키의 휴르젯, 중국의 엘 십오 전투기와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의 엠 삼사육, 그리고 인도 힌두스탄 항공의 테자스와 러시아 로소보론 엑스포트사의 미그 삼십오입니다. 말레이시아는 계약 후 삼 년 안에, 즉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경전투기의 인도를 원하고 있어 카이는 내년부터 에프에이 오십을 개량하여 말레이시아에 공급할 것이라는 제안서를 제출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말레이시아의 언론들은 가장 유력한 후보로 검토되었던 중국의 제이에프 십칠이 참여하지 않은 것에 대해 말레이시아의 언론도 의외라는 반응입니다. 아마도 올해 오월 말에 열여섯 대의 중국 군용기가 말레이시아의 해상수역을 침범하여 말레이시아의 사라왁에서 육십 해리 이내를 비행한 사건이 중국의 입찰을 방해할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카이는 초음속 경전투기 도입 사업을 진행할 예정인 페루에도 에프에이 오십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제안할 예정이며 훈련기와 경전투기로 활용 가능한 높은 효율성으로 페루 공군에 좋은 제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카이 부스에 방문한 페드로 카스티요 페루 대통령은 에프에이 오십 성능 개량에 긍정적인 관심을 보이며 한국 공군과 여러 국가에서 운용 중인 에프에이 오십의 뛰어난 성능은 익히 알고 있다며 한국과의 방산협력이 증진되어 페루 공군의 현대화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카이 김한일 상무는 에프에이 오십은 성능과 가격, 후속 지원까지 페루 공군 현대화를 위한 최적의 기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카이는 케이티 원피에 이어 국산 항공기의 남미 시장 개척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카이는 지난 이천십이 년에 페루와 케이티 원피 기본 훈련기 이십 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으며 케이티 원피 기본 훈련기를 현지에서 직접 생산하여 기술협력과 인력 양성 지원 등 상호협력을 통해 페루의 항공산업 육성에 기여한 바 있습니다. 카이는 거대 중남미 항공기 시장 공략을 위해 페루를 수출 거점으로 활용한다는 전략이며 항공산업 육성을 꿈꾸는 페루와 함께 윈윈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카이는 내년부터 북미와 오세아니아 등 선진국 시장에도 본격적인 마케팅 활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카이는 향후 이십 년간 에프에이 오십의 지속적 원가 절감과 성능 향상으로 총 천여 대까지 수출을 확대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덧붙여서 티 오십은 파생형인 티에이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을 포함하면 총 이백팔 대를 양산하고 있으며 조달 비용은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삼천오백만 달러 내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산 대수는 천 대 이상 생산된 영국의 호크 훈련기와 비교하면 많이 부족하지만 현재까지 백사십여 대를 생산한 이탈리아의 엠 삼사육의 양산 대수를 앞지른 것은 우리나라 항공산업의 저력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러시아 타스통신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체크메이트의 강력한 라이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최근 급속하게 성장하고 있는 한국 항공산업에 대한 러시아의 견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